네, 유기농 배양농원 촌아줌마 배꽃들입니다. 아, 토요일 태풍 피해로 아, 떨어진 배가 장난이 아니네요. 저희 농장은 조금 언덕진 데 있어가지고 어, 저희 동네 다른 농가보다 피해가 항상 많습니다. 예, 지금 농산물 재해보험은 들었는데 사실 재해보험 들었어도 뭐, 뭐 형식장이고 뭐 곰파스 때 보니까 별로 <laughs> 좀 그렇더라고요. 어, 근데 지금 저희 농장 일을 해야 되는데 이 배를 깔 밟고 들어가서 저기 운반차가 지나가면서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어, 재해보험에서는 이거 자기네가 조사 올 때까지 어, 건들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희는 지금 이 일은 산재해 있고 또 여기 배를 뭐 쓰든 안 쓰든 지금 이거를 주워내야 지금 저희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배를 그 운반차가 지나갈 수 있는 길목만 지금 트느라고 주워서 배나무 밑으로 모으고 있어요. 아, 어쨌든 여기저기 피해가 많아서 어, 보험회사에서도 지금 조사하는데 인력이 딸린다고 그러는데요. 뭐, 예, 뭐 그래서 보험 드는 거 아닌가요? 아, 좀 이렇게 피해가 있고 막 이러다 보면 저희도 예민해지고 그래서 조금 짜증이 나긴 해요. 그래서 지금 저희 친구가 와서 도와주겠다고 해서 어, 손 놓고 있다가 지나가는 길만 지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게 운반차가 지나가려면 쟤네들을 다 밟고 지나갈 수뿐이 없거든요. 그래서 운반차가 지나갈 수 있는 길에 것만 주워서 배나무 밑으로 지금 옮겨 놓고 놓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. 아, 뭐 농사라는 게 뭐 자연을 거스를 수는 없는 일이고 뭐 이런 일이 오면 당하는 방법뿐이 없는 거고, 어, 좀 저희보다 뭐 또 많은 피해를 입은 농가도 있겠죠. 어, 어쨌든 이럴 때마다 사실 조금 힘 빠지는데 잘 견뎌보려고 합니다.
네, 유기농 배양농원. 그래도 매달린 애들도 많아요. <laughs> 예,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, 아, 좀 매, 오십 퍼센트는 매달려서 그래도, 어, 얘네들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너무 대견하지 않아요? 어, 얘네들이 이제, 이제 떨어진 아이들 목까지 이제 쑥쑥 자라줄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, 어, 떨어진 아이들 크기보다 이제 아직 한 달을 더 커야 되니까, 어, 걔네들 대신해서 더 그 몫까지 자라줄 거라고 믿고, 예, 또 화이팅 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. 네, 유기농 배양농원 촌아줌마 배꽃들이었습니다.